하염. 어제 강빈이 재우다가 잤습니다. 제가 또띠아를 사놨거든요. 아, 근데 실버라인이 자기는 안 먹는다고! 참나. 이거 안 먹으면 뭐 먹을 건데. 아이고. 뭐 다 먹고 싶어서 먹나? 먹을 게 없으니까 그냥 먹는 거지. 자, 배식이요. 군소리 말고 드세요.
여기서 먹어?
어, 거기서 먹어.
제실에도?
나 여기서 먹게.
뭐야? 아. Thank you. 아.
사뿐사뿐 흔든다고. 끝났다고 안 흔들어. 박수. 강민 어디 왔어?
백오 있나요? 네.
저희 어머님 오셔가지고 어머님 덕에 촬영 하나 끝내고요. 지금 파주에 잠깐 왔습니다. 지금 식사를 준비를 하러 푸드코트를 돌아다니고 있어요. 와.
먹어 먹어.
아, 여러분 햄버거도 시켰습니다. 너무 맛있어. 하염. 카레. 카레가 해먹기 참 좋아.
그럼. 근데 카레 싫어하는 사람들 많잖아.
나도 어릴 땐 별로 안 좋아했는데.
급식에 맨날 나와가지고.
음.
난 급식 세대가 아니지만.
그리고 카레 나오는 날 고기가 안 나오거든. 남기면 안 된다고 막 혼내가지고 급식에 부담감이 빡 생겼었지.
음.
그래서 막 울고 그랬어 나.
학교 생활 쉽지 않았네.
그러니까 원래 좀 긴장도도 높고 소화도 잘 안 되는 애가 급식 남기면 혼난다고 막 그렇게 억압을 하니까 더 긴장이 빡 되면서 소화가 더 안 되는 거야. 그 다음날 갑자기 용기가 번쩍 생기는 거야. 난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친구가 북엇국을 못 먹는 거야. 근데 난 북엇국 괜찮았거든?
음. 음.
뭐 이거 내가 먹어줄게. 그리고 너가 이거 먹어줘. 이래갖고 막 서로 막 <laughs> 으쌰으쌰 해가지고. 그리고 호기롭게 저 국물 더 주세요. <laughs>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불평을 하자는 건 아니지만, 불평이지만 밥을 남기지 말라고 해놓고 자율배식이 아니면 그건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니야?
음. 음. 그치?
남기지 말라고 할 거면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먹게 해야지. 그거는 사실 애들한테는 좀 단어가 그렇긴 하지만 고문이야.
음. 억압이네. 음.
난 진짜 그렇게 느껴졌어.
음.
그리고 나는 급식에 좋은 기억이 없어. 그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첫 급식이 그래버리니까.
음.
커피를 내려왔고요. 이 시작. 언써나 다 했다. 와 그러고 서있노.
뭘 다 했는데.
할 일을 다 했지. 너 왜 그러고 있는데? 어머 어머 어머. 자유롭게. 박수! <laughs> 갑자기 박수 친다. 어, 너, 오! 오!
장난 아니지?
오! 오! 왜 그러는 거지?
와우. 와우. 오. 와하. 오. 지금 어디 찍고 있어?
아무 데나. 데코는 필요 없다. 저는 낮에 먹은 카레. 강민이가 놀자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밥 한 명씩 먹어요. 뭐 조용히 시켜가면서 먹을 수도 있는데 조용히 시키는 게 더 에너지 들어요. 얘는 분유 대기 중입니다. 아빠 내가세요.
아! 아! 아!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한테 가세요. 엄마한테 가세요. 엄마한테 가세요. 엄마한테 가세요. 엄마한테 가세요.
카운터 된 거야? 왜?
켜져 있는데?
아닌데?
뭐 아니야?
하이염. 미팅 왔고요. 어... 아, 미팅을 하고 일단 오겠습니다. 미팅 간다고 해놓고 바로 집입니다. 아, 혼자 얼마나 좋던지 여자에서 도너츠 싸간 것도 먹고 아주 좋았답니다. 근데 지금 오자마자 강빈이가 씻고 있어요. 자는 시간이 너무 늦어져가지고 요즘 좀 빨리 씻기는 거 하고 있거든요. 강빈아! 안녕? 어, 반가워. 안녕. 아니, 강빈이랑 실버라인이 장을 보고 왔더라고요. 밥을 요거 불고기랑. 어이차. 혼자 되겠어?
아니 도와줘.
한번 해봐. 내가 밥 할게.
안 돼.
왜? 아, 참. 안 되겠어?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옳지, 박수. 박수. 와 이라 너. 강민아, 그러면 안 돼.
어?
후딱했습니다. 그래도 콩나물국 있으면 낫잖아.
그치.
과연 벗을 수 있을까? 왜 이러는 거지? 너 왜 그래? 하이염. 여러분, 여기는 판교의 한 호텔입니다. 하, 내일 여기에서 일정이 있는데 일산에서 너무 멀어가지고 미팅 오는 길에 미팅은 정작 차에서 화상으로 하고 미팅 끝날 때까지 도착을 못했거든요. 아, 이거 내가 당일날 했다가는 대형 사고를 치겠다 싶어서 호텔 잡고 잡니다. 새벽 한 시인데요. 제가 안 자요.
어, 박수 쳐. 편의점 햄버거 두 개 클리어하고 튀김우동까지. 아, 바나나 우유? 오늘 뷰티 생방송도 하고 오고 그러다 보니 체력이 먹어서 보충을 해줘야 합니다.
찢어진 거를 줬겠어? 찢어진 거 못 봤는데 처음에 봤을 때.
저거 얼마야? 문 한 장만 갈아주나? 와, 사람들 출근한다. 서강빈! 조식 먹으러 가자. 강빈이도 바나나 이런 거 있으면 줄게. 일 차전. 와, 여러분, 이거 괜찮다. 응? 아빠, 이 집이 커피가 맛있어. 연어도 맛있고 고급이요.
응. 아, 여기 맛집이라고 소문났어?
아, 그래요? 인정.
아.
이 차전. 음, 아이스. 들어와. 양빈이. 이렸어요?
찍었는데 삭제 뭐 삭제했어도 뭐 영상이 나쁜 건 아닌데.
아, 벼 좋고. 나 갔다 올게.
응. 쫄지 말고.
안 쫄거든. 나 간대.
조심히 가래.
나 안 쫄았다. 분명히 말한다. 쫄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자가 진단.
그래, 그래. 뜨거운 게 난리 났다.
여러분 방송을 끝냈거든요. 아 진짜 근데 메이크업 천재신 것 같아요 좀.
아니 천재가 아니라 저는 그냥 츄르 유니버스에 갔다가 저기 놀러간 깐따삐야 저 둘리 좋아하잖아요. 저 둘리 저 둘리에서 뭐 하실래요? 나 또치 담당인데.
어? 또치 담당이세요?
응.
어, 좀 닮았다.
Hi 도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공적이었습니다. 잘 있었니? 네. 너무 배고파.
물대진 않았어.
음. 컬링 또 대한민국이 잘하지. 이렇게 봐야 돼.
엄마.
여러분, 룸서비스입니다. 지금 컬링 하고 있어요. 몸이 정신없는 거. 아이엄. 지금 조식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가야 합니다. 얘를 먼저 먹이느라. 이게 지금 포세린 타일로 추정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까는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십니까? 이거 보세요. 아, 얘는 자고 있고요. 금방 일어날 것 같긴 한데 보내야 할 이메일을 좀 보내놓고 촬영을 좀 해볼까 합니다. 이제 이거 우리 한번 발을 넣어볼까? 슉! 여려려려. 발가락 어디 갔지? 발. 헉, 이거 봐. 이거 보세요. 호호. 발이 나왔네. 이제 양말을 신어볼까? 자, 봐봐. 가만 이거 봐. 노란색 병아리가 양말이 되었어요. 이요. 여러분, 저는 촬영을 하나 마쳤고요. 여기 호텔을 좀 안 보여드렸는데 제가 실버라인 정리하는 동안 좀 보여드릴게요. 저 문에서 들어오면은 여기 주니어 스위트인데, 아, 좀 폭탄 죄송합니다. <laughs> 소파가 이렇게 있고요. 테이블이 있고 티비가 이쪽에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방에 들어오면 침대가 있고, 그리고 지금 실버라인 정리 중인데 이렇게 정면에 판교에 이 엄청난 회사들이 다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큰 티비가 있어요.
엄마 따라가. 엄마.
뭐 화장실은 문이 이쪽에도 있고요. 저쪽에도 이렇게 들어가는데 슬라이딩 도어예요. 또 제가 요즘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말입니다.
강빈.
근데 여기 화장실이 좀 많이 폭탄이고 지저분하긴 하지만 요 또 세면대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좀 이렇게 무난하게 괜찮은 제품으로 많이들 쓰는 그런 거고요. 샤워실에도 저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저 샤워기가 들어가 있는데 벽을 더 내가지고 요 네모난 데 있죠. 여기 이렇게 구멍이 파져서 저기 제품들이 저렇게 올라가져 있는. 그리고 욕조가 저는 이렇게 돼 있는 게 더 좋더라고요. 조정 욕조라고 해가지고 타일로 다 이어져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욕조가 요즘 유행이거든요. 근데 그건 좀 차가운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또 요런 것을 간살 도어라고 하죠. 강빈아, 엄마를 그걸로 그렇게 방해를 하면 안 되는데 요 이렇게 간살 도어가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있으니까 이쪽으로 못 넘어가는 뭐 그런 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말입니다. 이 간살 도어가 먼지가 여기 무지하게 많이 낄 것 같고요. 그냥 호텔에서만 되어 있는 거 구경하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루는 아마 강화 마루일 것 같아요. 요즘은 되게 얇은 마루 잘 안 쓰고 약간은 이렇게 넓이가 있는 거 쓰더라고요. 미팅 하나까지 마치고 소울푸드를 먹으러 왔습니다. 김밥 천국.
이리 와요. 짠짠짠 짠짠짠 짠 토끼 토끼야 이리 와봐.
아, 맛있다. 하이업. 부대찌개를 먹고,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이제 나는 오늘 편집의 날. 밥을 같이 못 먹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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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했다.
분유 한번 먹어보는 거야.
아직은 분유 먹어야 돼. 너 애기야, 아직. 이가 다 큰 줄 아나 본데.
뾰.
아!
<laughs> 뾰. 아이고. 자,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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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알았어, 자.
아.
맨날 이렇게 많이.
웃긴 거 아니라고.
엄마 이상하지?
<laughs> 분유가 싫은 게 아니어서 난 너무 긍정적이야.
좋아. 고생이요.
어, 편집이 훨씬 쉬워. 자식은 기쁨이지만 일은 행복입니다. 아니, 편집을 하는데 와플이 나오잖아. 강빈이, 아빠랑 잘 있었어?
응? 그렇지. 여기 잡고. 강민이가 잡고. 잡아봐. 응? 응? 안 돼. 놔. 그만. 에이.